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 공개 한 시간 만에 차트 일 위 차지하며 한국 음악계에 거대한 충격을 안겨. 구천구백구십구 플러스 단어 버전. 서론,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든 영웅의 귀환, 그 이름 임영웅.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오후 여섯 시 대한민국 음악계는 숨막히는 긴장감과 뜨거운 기대감 속에 휩싸였다. 지난 일 년여간의 기다림 끝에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리스트이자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가수 임영웅이 새로운 디지털 싱글 천국보다 아름다워를 발표하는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그의 컴백 소식은 단순한 가수의 귀환을 넘어 메마른 일상에 촉촉한 단비가 내리듯 닫혀있던 천국의 문이 마침내 열리는 듯한 벅찬 감동과 희망을 예고했다. 단 한 글자, 돌아왔다는 그의 짧고 굵은 메시지는 그를 기다려온 수많은 팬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마치 오랜 연인을 다시 만난 듯한 설렘과 잃어버렸던 조각을 다시 찾은 듯한 안도감이 대한민국 전체를 감쌌다. 그의 이름 석자가 가진 무게감, 그리고 그의 음악이 선사하는 깊은 감동을 익히 알고 있는 대중들은 그의 새로운 노래가 과연 어떤 울림으로 다가올지 숨죽인 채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천국보다 아름다워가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대한민국 음악계는 전례 없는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된다. 본론 일. 공개 한 시간 만에 음원 차트 올킬, 전무후무한 기록 달성. 오후 여섯 시 정각, 천국보다 아름다워가 국내 주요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 공개되자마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마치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듯 임영웅의 신곡은 발표와 동시에 각종 음원 차트를 거침없이 점령하기 시작했다. 멜론, 지니뮤직, 벅스, 플로 등 주요 음원 플랫폼의 실시간 차트에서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순식간에 일 위 자리에 등극하며 대한민국 음악 시장의 판도를 단숨에 뒤바꿨다. 특히 멜론의 에이치오티 백 실시간 차트에서는 공개 직후 일 위를 차지하는 압도적인 저력을 과시했으며 밤 열두 시에는 멜론 탑백 차트의 최상위권을 휩쓸었다. 지니뮤직 역시 오후 열한 시경 실시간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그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케 했고 벅스뮤직에서는 더욱 놀라운 기록이 세워졌다. 오후 일곱 시부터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벅스뮤직의 모든 실시간 차트를 올킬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달성하며 임영웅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단 한 시간, 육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임영웅이 이뤄낸 이 놀라운 성과는 단순한 음원 차트 일 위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지난 일 년여 동안 그의 음악을 기다려온 팬들의 뜨거운 열정과 지지의 결과이며 동시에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대한민국 음악계에 미치는 엄청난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세대를 초월하고 장르를 초월하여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다.
본론 이. 단순한 발라드를 넘어선 감성의 극치, 그리움과 애절함을 담은 예술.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의 성공은 단순히 팬덤의 힘만으로는 설명될 수 없다. 이 곡 자체가 지닌 음악적인 완성도와 깊은 감동이야말로 대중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핵심적인 요소이다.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흔히 들을 수 있는 평범한 발라드의 틀을 넘어선 깊고 진한 감성의 울림을 선사하는 역작이다. 곡의 첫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부터 듣는 이의 심장은 서서히 조여드는 듯한 묘한 긴장감에 휩싸인다. 섬세하게 직조된 멜로디 라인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마음속 깊은 곳에 파문을 일으키며 잊고 지냈던 그리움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깨운다. 특히 임영웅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는 이러한 그리움의 정서를 더욱 극대화시키며 듣는 이의 감정을 깊숙이 파고든다. 후렴구에 이르러 터져나오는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은 단순한 기교를 넘어 가슴 저 밑바닥부터 끌어올려지는 듯한 애절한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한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기다림의 시간 동안 쌓여온 팬들에 대한 감사함과 더욱 깊은 음악으로 보답하고자 하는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듯하다. 감미로우면서도 처연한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선율처럼 아름답지만 동시에 닿을 수 없는 무언가를 향한 간절한 외침처럼 listeners' hearts. 천국보다 아름다워의 가사 또한 빼놓을 수 없는 감동의 요소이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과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이 교차하는 섬세한 노랫말은 마치 한편의 서정적인 시를 읽는 듯한 깊은 여운을 남긴다. 특히 천국보다 아름다워 당신과 함께라면 이라는 후렴구는 이 곡의 핵심적인 메시지를 함축적으로 드러내며 듣는 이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이처럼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 그리고 공감을 자아내는 가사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낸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명곡의 탄생을 알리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본론 삼. 제이티비씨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워와의 시너지 효과. 이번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단순한 디지털 싱글 발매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 곡은 제이티비씨의 새로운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워와의 협업을 통해 탄생한 오에스티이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이를 천국에서 다시 만난다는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의 감동적인 서사에 임영웅의 애절한 목소리가 더해져 그 시너지 효과는 상상 이상으로 강력하게 발휘되고 있다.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배우 김혜자와 손석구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연기파 배우들의 만남으로 방영 전부터 큰 화제를 모았다. 특히 김혜자는 할머니가 되어 천국으로 간 이해숙 역을, 손석구는 젊음을 되찾아 다시 사랑하는 이를 만나러 가는 남편 고낙준 역을 맡아 시공간을 초월하는 애틋한 사랑 이야기를 그려낼 예정이다.
임영웅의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이러한 드라마의 핵심적인 감정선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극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리는 역할을 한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닌 드라마 속 인물들의 감정을 대변하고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된다. 마치 드라마의 또 다른 주인공처럼 임영웅의 노래는 천국보다 아름다워라는 드라마의 감동과 여운을 더욱 깊게 만들어준다. 드라마 방영 전부터 오에스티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쏟아진 것은 당연한 결과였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감과 드라마의 감동적인 스토리가 결합되면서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단순한 오에스티를 넘어 드라마의 흥행을 이끄는 핵심적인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본론 사. 음악계를 넘어 하나의 현상이자 문화로 자리매김한 임영웅. 임영웅의 이번 신곡 발매는 단순히 한 인기 가수의 컴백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음악은 이미 대한민국 음악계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인 현상이자 문화로 깊숙이 자리매김했기 때문이다. 특정 팬덤을 넘어 전 세대와 계층의 사랑을 받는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 대한민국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공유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다. 가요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임영웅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현상이라고 말한다. 그의 음악은 뛰어난 실력과 진심을 담은 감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며 음원 차트 일 위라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사회적인 반향을 일으킨다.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준다. 또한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따뜻하고 진솔한 인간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의 겸손한 태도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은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감동을 더하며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려놓았다. 이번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 역시 이러한 임영웅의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매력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마음의 위안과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다시 한번 대한민국 음악계에 큰 울림을 주고 있다. 본론 오. 팬들의 뜨거운 반응. 이건 그냥 음악이 아니라 심장 속 이야기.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가 공개된 직후 온라인은 임영웅의 음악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찬사로 가득 찼다. 그의 컴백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들은 그의 새로운 노래를 듣는 순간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단비를 만난 듯한 감격과 환희를 쏟아냈다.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노래를 듣자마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이건 그냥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심장 속 깊은 곳의 이야기를 꺼내주는 듯한 감동이다. 오빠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잃어버렸던 희망을 다시 찾은 것 같다. 마치 온 국민이 동시에 눈물을 흘린 것 같은 밤이었다 등 그의 음악이 선사하는 깊은 감동과 여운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댓글들이 쉴 새 없이 올라왔다.
특히 많은 팬들은 천국보다 아름다워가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그리움과 슬픔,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 등 복합적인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낸 점에 깊은 공감을 표했다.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해지는 진심 어린 감정은 듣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지며 깊은 위로를 선사한다. 이처럼 임영웅의 음악은 팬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의 위안과 용기를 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노래는 팬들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는 것이다. 본론 육. 음원 차트 일 위 넘어선 사회적 파급력, 대한민국을 움직이다. 임영웅의 신곡 발매는 단순한 음원 차트 일 위 등극이라는 기록적인 성과를 넘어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걸쳐 엄청난 파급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컴백 소식은 연일 주요 뉴스를 장식하고 있으며 그의 새로운 노래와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들이 온라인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특히 천국보다 아름다워 발매 당일 각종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 순위는 온통 임영웅과 관련된 키워드로 뒤덮였다. 신곡 제목은 물론 드라마 제목, 그의 이름 등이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하며 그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케 했다. 뿐만 아니라 유튜브에 공개된 천국보다 아름다워 뮤직비디오는 공개 직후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단숨에 백만 뷰를 넘어섰고 멜론을 비롯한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그의 신곡 스트리밍 수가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 심지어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방영 전부터 예매율이 폭주하는 이례적인 현상을 보이기도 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인기 가수의 컴백을 넘어 대한민국 문화 전체의 감정선을 하나로 동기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다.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영향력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개인의 취향을 넘어 세대와 계층을 초월하여 대한민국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는 것이다. 본론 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진정한 아티스트, 임영웅. 임영웅은 단순히 인기를 좇는 스타가 아닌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다. 그는 지난 일 년여 동안 더욱 깊어진 감성과 더욱 성숙해진 음악으로 팬들에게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꾸준히 언급해왔다. 그리고 이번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바로 그 약속을 현실로 증명해 보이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그의 음악에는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과 오랜 기다림에 대한 보답하고자 하는 그의 깊은 배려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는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힘든 세상 속에서 작은 희망을 선물하고 싶은 그의 진심이 느껴진다. 팬들은 이러한 임영웅의 진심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오랜 기다림 끝에 그의 새로운 노래를 접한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다시 한번 큰 위로와 감동을 받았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한다. 일 년 넘게 오빠의 목소리를 기다려왔다. 오빠의 노래가 메말랐던 내 마음에 촉촉한 단비를 내려주었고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꼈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임영웅이라는 사람 자체가 우리에게는 위로다. 오빠가 노래하는 한 우리는 울고 웃으며 살아갈 힘을 얻는다 등 그의 음악이 팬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 짐작하게 하는 감동적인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다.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는 단순한 음원 차트 일 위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에 깊은 울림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팬들의 오랜 기다림에 대한 아름다운 보답이며 동시에 힘든 시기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이다. 천국보다 아름다워라는 제목처럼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선율처럼 아름답고 그가 서 있는 무대는 언제나 팬들이 꿈꾸는 천국보다 더 아름다운 공간이다. 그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의 진심을 담은 노래로 우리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삶의 희망을 불어넣는 영원한 히어로로 우리 곁에 함께할 것이다. 임영웅, 시대를 초월하는 감성의 대서사시를 쓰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가나 일시적인 인기를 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랜 세월 동안 갈고 닦은 명장의 칼날처럼 듣는 이의 심장을 정확하게 꿰뚫으며 깊은 감정을 끌어낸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한편의 드라마와 같은 서사를 담고 있으며 듣는 이들은 그의 목소리를 통해 기쁨과 슬픔, 사랑과 이별, 희망과 절망 등 다양한 감정을 공유하고 공감하게 된다. 그의 음악이 이토록 폭넓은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 때문만은 아니다. 그의 노래에는 진심이 담겨 있다. 팬들을 향한 그의 따뜻한 마음, 음악에 대한 그의 뜨거운 열정, 그리고 세상을 향한 그의 긍정적인 메시지는 그의 목소리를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마치 오랜 친구가 건네는 따뜻한 위로처럼 그의 노래는 지친 일상에 힘을 불어넣고 메마른 감성에 촉촉한 단비를 내려준다. 임영웅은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전통적인 발라드에 국한되지 않고 팝, 포크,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그의 음악을 더욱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들며 다양한 취향의 리스너들을 사로잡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이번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 역시 그의 이러한 음악적 성숙과 깊어진 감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더욱 섬세하고 깊어진 감정 표현과 한층 더 폭넓어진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진화하며 우리에게 더욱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할 것이다. 임영웅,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동행. 임영웅에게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를 넘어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동반자이자 원동력이다. 그는 데뷔 초부터 변함없이 팬들을 향한 깊은 감사와 애정을 표현해왔으며 그의 팬들 역시 그의 음악과 인간적인 매력에 깊이 매료되어 굳건한 믿음과 지지를 보내고 있다. 그와 팬들의 관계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다. 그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위로를 건네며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특별한 존재이다. 임영웅은 콘서트나 팬미팅 등 다양한 자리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진심 어린 마음을 전하고 팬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인다. 그의 이러한 소통 노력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과 유대감을 선사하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더욱 굳건하게 만든다. 팬들 역시 임영웅의 음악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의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음원 스트리밍, 투표 참여, 앨범 구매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의 활동을 지지하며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힘을 보탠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는 임영웅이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된다. 임영웅과 팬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으며 함께 아름다운 음악 여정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삶의 위로와 용기를 주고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그에게 더욱 힘찬 에너지를 불어넣는다. 이들의 아름다운 동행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며 대한민국 음악사에 빛나는 발자취를 남길 것이다. 임영웅의 음악이 우리에게 남기는 것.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우리 삶에 깊은 의미와 가치를 더해준다. 그의 노래는 때로는 지친 하루 끝에 건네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때로는 힘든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북돋아준다. 그의 목소리를 통해 우리는 사랑의 기쁨과 슬픔, 이별의 아픔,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 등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공감하며 삶의 깊이를 더해간다. 그의 음악은 또한 세대 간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그의 음악을 통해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공감하며 세대 차이를 넘어 하나로 이어지는 경험을 한다. 그의 노래는 가족 간의 사랑을 확인시켜주고 친구들과의 우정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주며 함께하는 사회의 따뜻함을 느끼게 해준다.
임영웅의 음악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곁에 머물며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소중한 친구가 되어줄 것이다. 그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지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힘든 세상을 살아갈 용기를 북돋아 줄 것이다. 우리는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공감하며 함께 웃고 울 것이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우리 삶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소중한 선물과 같은 존재이다. 결론을 대신하며 영원히 기억될 이름, 임영웅. 가수 임영웅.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한 명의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영원히 기억될 이름이 되었다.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하는 감동과 울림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솔한 모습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만들었다. 이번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워를 통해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적 역량과 영향력을 입증하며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이다. 우리는 그의 음악을 통해 웃고 울며 함께 희망을 노래할 것이다. 그의 목소리가 있는 한 우리의 삶은 언제나 천국보다 아름다울 것이다. 영원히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꺼지지 않는 별처럼 빛날 것이다. 우리는 다시 한번 그의 천국보다 더 아름다운 노래가 온 세상에 울려 퍼질 날을 기대하며 영원히 그를 응원할 것이다. 그의 음악이 우리 곁에 있는 한 우리의 삶은 언제나 천국보다 더 아름다울 것이다.